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듬뿍 요리샘입니다. 오늘은 콩나물을 넣은 두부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부는 부침용으로 좀 두툼하게 6쪽을 내주세요. 썰어놓은 두부의 앞뒤에 소금을 뿌려 밑간도 해주시고요. 두부에 수분도 좀 빼고 두부가 좀 단단해질 수 있거든요. 이거 빼먹으시면 안 되고 꼭 하셔야 돼요. 양념장은 조선간장 2큰술과 양조간장 2큰술을 섞어서 사용했어요. 고춧가루도 2큰술 넣었는데요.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넣어주셔도 돼요. 다진 마늘과 기름은 들기름을 사용했어요. 들기름이 없으시면 참기름을 사용하셔도 괜찮고요. 다진 청양고추도 넣어주었고요. 물도 100cc 넣어주었습니다. 야채는 쪽파나 대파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붉은 고추 1개와 양파 4분의 1쪽을 채 썰어서 준비했어요. 이제 두부를 한번 프라이팬에 구워주세요. 저는 들기름을 사용했는데요. 들기름이 없으시면 식용유를 사용해서 구우셔도 괜찮아요. 두부를 꼭 후라이를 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 한번 이렇게 구워서 사용하는 두부조림이 훨씬 더 맛있어요. 이제 두부가 구워졌으면 전골 냄비에 콩나물 한 줌을 넣어주시고요. 콩나물 위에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거 3분의 1 정도를 뿌려주세요. 두부 올려주시고요. 준비한 야채들, 양파와 쪽파와 붉은 고추를 올려주세요. 남아있는 양념장 모두 부어주시고요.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부조림은 식탁에서 끓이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. 콩나물을 아삭하게 먼저 드시고요. 두부는 국물이 좀 졸아야 더 맛있어져요. 항상 해먹는 두부조림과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해봤는데요. 한번 도전해보세요. 쉽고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